자, 1분 남았습니다. 자, 티비를 주목해 주십시오. 과연 외계인이 나올지. 샤크 채널님이 동물의 숲 토요일 새벽 3시 33분에 외계인이 티비에 나온다고 알려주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이제 일요일인데요. 일단 설정에 가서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데 시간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로 가서 날짜와 시간에서 인터넷으로 시간 맞추기를 끈 다음 날짜와 시간을 바꿔줍니다. 어제가 토요일이기 때문에 어제로 갑니다. 시간은 3시 33분이기 때문에 3시 30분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되겠죠? 가. 빨리 가. 3시 30분 지금 틉니다. 어제로 가도 상관없나? 시간을 이렇게 바꾸는 걸 처음 해봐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데이터도 어제 걸로 돼 있나? 조금 걱정이 됩니다. 괜찮겠지? 불안한 눈빛과. <clears throat> 괜찮나? 어떻게 되는 거지? 과거로 간 건데? 어제로 간 건데? 이렇게 되는구나. 집은? 이렇게 돼 있고, 시간은? 자, 토요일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맞나? 시간 왜 안 나와? 시간. 나왔다. 3시 31분. 그리고 토요일. 보시죠? 4월 25일 토요일. <clears throat> 자, 2분 남았습니다. 여기서 외계인이 나올지. 2분 동안 뭐하지?
<coughs> 자, 1분 남았습니다. 자, 티비를 주목해 주십시오. 과연 외계인이 나올지. 3시 33분 토요일. 벽걸이 티비거든요. <clears throat> 자, 1분 좀 있으면 됩니다. 저도 모니터를 뚫어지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시간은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3시 30분. 자, 네, 못 본 거 아니겠지? 내가 좀 움직여야 되나? 외계인아? 34분 직전에 나타날 수 있어. 시간을 옮기는 방법으로 안 되는 건가? 이 티비가 아닌가 혹시? 다른 티비인가? <clears throat> 아쉽게. 어? 나온 건가? 안 나오나 이렇게? 이 티비가 아닌가? 이 티비가 아니거나 시간을 돌려서는 안 되거나 뭐 둘 중 하나겠죠. 아쉽게도 외계인 보기 실패. <clears throat> 시간은 원래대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쉽네요. 다음에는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볼게요.